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정말 많이 어지럽고 혼란한 <laughs> 이 뭐야 이게? 아무튼 그런 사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봅시다. 제목, 살짝 혼미한 우리 아빠가 이 년 전에 헤어진 제 전남친을 계속 만나고 있어요. 야! 네 전남친 완전 개쩔더라! 이러면서 말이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laughs> 원제, 아빠가 저랑 헤어진 전남친과 너무 친하게 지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 흔한 여자인데요. 아마 이거 믿기 힘드실 거라 생각은 들지만 제목 그대로 예전에 헤어진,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 년 조금 넘었어요. 제 전남친과 저희 아빠가 너무 친하게 지내서요. 친하게 지냈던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아니죠. 친한 걸 넘어서 그냥 당신 아들처럼 생각하시는데, 물론 제가 말려도 봤어요. 그런데 아빠는 늘 뭐? 만나지 마! 안 돼! 그 좋은 녀석을 말이지. 너는 임마 안 만나도 아빠는 계속 만날 거다. 이러시는데 도대체 이걸 어찌 해야 하나 싶어서 말이죠. 여하튼 써볼 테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조언 좀 해주세요. 본문은 음성채 쓰겠습니다. 그러니까 걔를 처음으로 부모님께 소개했을 때가 저희들 정식으로 만난 지 일 년이 조금 넘어가던 시기였어요. 당시 아빠가 발목을 좀 다치시는 바람에 거동이 좀 불편하셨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말고 그냥 편하게 집에서 보자 해가지고 집으로 데리고 갔죠. 그렇게 다 같이 식사하고 얘기 좀 나누고 그러던 중에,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그냥 무난하고 훈훈한 그런 정도였어요. 그랬는데 중간에 아빠가 아이고 바람을 좀 쐬야겠다 이러면서 밖으로 나가셨는데요. 에? 금방 오겠다던 분이 진짜 한참을 지나도 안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하고 전 남친과 같이 밖으로 나가봤는데 저희 아빠가요, 집 앞에 세워져 있던 제 전 남친 차 앞에 서 계신 거예요. 그리고는 그 차를 이리 뜯어보고 저리 뜯어보고 그러면서 당신 혼자 막 중얼중얼 막 작은 감탄사 같은 거 있죠. 어씨, 이게 뭐야 이게 이러면서 차 여기저기를 손으로 만지고 계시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차가 막 엄청 비싸고 좋아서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요. 바로 새 차 상태 때문에 놀라셨던 건데, 솔직히 그래요. 이 부분은 저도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이게요, 단순히 뭐 엄청 깨끗한 그런 수준이 아니라 새 차보다 더 새 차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정말 그랬습니다. 그냥 차가 삐까번, 삐까번쩍 했어요. 늘 자체 발광 아시죠?
제 전남친은 그런 남자였습니다. 새 차에 환장을 하다 못해 그냥 미쳐버린 그런 수준이었죠. 어마어마했어요. 그냥 이거는 단순히 차를 닦는 게 아니고요. 차를 무슨 거울로 만드는 그런 신비한 능력을 가진 남자였죠. 무슨 세차 동호회 회장이기도 했고, 여하튼 당시 은퇴 후에 안 그래도 별다른 취미도 없이 당신 혼자 이것저것 해보던 게 전부였던 저희 아빠. 그런 당신은 여기서 완전히 맛이 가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저희 전남친과 몇 마디 나누는가 싶더니 대뜸 그렇다면 자네가 가지고 있는 그 신비로운 기술을 내 차에다 지금 한번 풀어보겠나? 이러셨고 전남친은 흔쾌히 예 아버님! 이렇게 대답을 한 후 곧바로 트렁크를 열어 몇몇 장비와 도구, 약품을 꺼내서는 아파차 본넷을 닦고 한 삼십 분 정도 열심히 광을 내요. 그런 뒤에 이마에 흘러내리는 땀을 쓱 닦아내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복장이랑 장소가 좀 그래가지고 현재로선 이게 최선입니다. 죄송합니다 아버님. 이러면서 말과는 달리 살짝 웃는 나름 만족한 얼굴로 아빠를 쳐다보는데 이때 저희 아빠가 지었던 그 표정 아직도 선명해요. 어이, 이 새끼 뭐야? 졸라 쩌네? 딱 이 표정이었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당신 얼굴이 너무나 선명하게 비춰지는 그 본넷 속으로 훅 빨려 들어가는 듯할까? 그런 모습이었죠. 여하튼 그날 이후 아빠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그래도 처음에는 아니 어떤 놈이 감히 우리 딸내미를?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후로는 제가 혼자 집에 가잖아요. 참고로 그때도 자취를 했었습니다. 뭐야? 야! 너 왜 혼자 왔냐? 꽁꽁이는 같이 안 오냐? 이런 소리를 하시는데 여기서 정말 무서웠던 건 이게요. 그냥 하는 빈말이 아니라 아빠 당신의 진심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가끔 두 사람이, 저희 두 사람이 같이 내려가는 날이다. 그러면 밥 대충 먹고 아빠랑 전남친 두 사람만 차를 타고 나가버렸어요. 세차하러 나가는 건데 저녁이 돼서야 돌아왔죠. 진짜 만약 아들이 있다면 이랬을까 그럴 정도로 되게 친하게 지냈습니다. 그랬는데 첫 인사 후 일 년 뒤에 저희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됐어요. 사실 이거는 제 잘못이라 지금도 조금 미안합니다. 여하튼 그래요. 우리는 헤어졌는데 아빠는 안 헤어지는 거야. 네, 맞아요. 아빠가 제 전남친을 계속 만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처음에도 언급을 했지만 벌써 이 년이 넘게 이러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옆에서 아무리 말려도 소용이 없어요. 물론 두 사람 만나봐야 별로 하는 건 없고 오직 세차죠. 근데 전 남친만큼이나 세차에 빠지시는 바람에 이게 문제가 커진 거예요. 하지만 이게요, 또 제가 만류는 해도 아빠한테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왜? 일단 아빠는 전 남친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고 그냥 아빠 인생에 있어 최고의 활력소가 됐으니까요. 특히 건강도 별로 안 좋았던 분이셨는데 세차를 오래 하게 되면서 아이고 이 체력이 딸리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당신 스스로 운동을 하시더라고요. 매일 아침 등산하고 그래서 건강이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또 전 남친 만나기 하루 전부터 완전 신나게 세차용품 정리하는 모습을 보고 있자면 마치 소풍 하루 전날 들떠있는 어린아이 모습 같기도 하고요. 막 룰루랄라 이러면서 이러시니까 화를 못 내겠어요. 특히 아빠는 세차 때문에, 즉 당신을 만나기 위해 멀리 떨어진 지방까지 운전해 내려오는 전 남친에게 엄청나게 깊은 신뢰와 의리, 여하튼 그런 마음이 생긴 것 같고요. 올 때마다 세차하고 고기도 먹고 사우나도 가고 밥도 먹고 또 가끔 당신 친구들까지 모여가지고 같이 술도 마시고, 특히 이렇게 술 마시는 날은 찜, <coughs> 잠을 찜질방에서 자요. 같이. 그리고 반대로 아빠 당신이 서울로 올라가면 전 남친은 물론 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저희 아빠도 이젠 같은 동호회 회원입니다. 그렇게 같이 세차하면서 웃고 떠들고 신나게 노시다가 밤에는 그 남자가 마련해준 호텔에서 푹 주무시고 오죠. 이제 저희 엄마도 그러세요. 아이고, 내가 아빠 저렇게 밝아지셨는데 속 좁게 굴지 말고, 아니 그냥 티낼 생각도 하지 말고, 어? 이렇게 협박을 하세요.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저 혼자만 신경이 쓰이나 봐요. 아, 그리고 얼마 전에는 저희 아빠 고향에서 친한 후배분이 산삼 세 뿌리를 보내주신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나는 안 주고 엄마, 아빠, 전 남친 이렇게 셋이 나눠 먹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이거 외에도 거의 주기적으로 아빠 고향에서 뭔가를 많이 보내주시는데요. 전부 다 그 남자한테 가버리죠. 그래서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저요, 솔직히 말하면 이젠 본가에 가는 거 기분이 그렇게 안 좋아요. 안 가고 싶습니다. 엄마 아빠 태도도, 태도도 그렇고, 특히 광이 나다 못해 주변이 다 담긴 듯한 아빠의 차, 또 그 차를 하루에도 몇 번씩 쓸어보는 아빠 당신. 아니 이거 뭐 헤어진 옛 연인의 흔적도 아니고 저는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그 남자를 만나가지고 좀 자제해라 이렇게 부탁을 해야 되는 걸까요? 조언 부탁드려요. 댓글 일 번. 헐! 산삼을 쓰니 빼고 나눠 먹은 거 개웃기네. 끌끌. 이 번. 그래도 보니까 쓰니 앞에서는 안 만나는, 안 만나는 것 같은데요. 저 같으면 그냥 이대로 두겠어요. 사람이 나이 먹고 그런 친구 사귀기가 얼마나 힘든데요. 물론 쓰니야 좀 불편하겠지만 저 같으면 아빠를 위해 참을 겁니다. 삼 번. 아니 사람이 참 괜찮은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말이야? 여친 집에 인사 가가지고 세차도 해드리고 또 헤어진 이후에도 어르신한테 모질게 못하고 멀리 지방까지 내려와 잘 지내고. 아니 쓰니 도대체 이런 남자랑 왜 헤어진 겁니까? 사 번. 근데 다 떠나서 그 남자 정말 착한 것 같아요. 뭐 쓰니 아빠가 얼마나 잘 해주는지는 몰라도 보통 이런 경우 불편하니까 여자한테 연락해가지고, 즉 쓰니한테 연락해가지고 좀 끊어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걸 다 받아준다니. 솔직히 나쁜 의도가 아주 조금이라도 있었다면 이 년 넘게 저러고 있을 수는 없다고 봐요. 즉 순수한 거죠. 오 번.
쓴이 아빠는 진정한 사랑에 빠지셨네요. 육 번. 다시 만나요. 그냥 보아하니 전 여친에게, 아니 전 남친에게 여친이나 결혼할 사람이 생겨야 끊어질 인연 같은데 또 보니까 두 사람 다 새 연인도 없는 것 같고 그냥 다시 만나요. 잘못한 게 있으면 빌고 말이야. 칠 번. 야, 그 남자 놔주라. 나한테 주라고. 구 번. 야, 뭐? 벌써 이 년이 넘었다고? 그럼 솔직히 이거 쓴이의 전 남친이 아니고 그냥 아빠 지인 아닌가? 깔깔깔깔. 십 번. 이게요, 마냥 웃기지도 않은 게 딸보다 딸내미 전 남친을 친딸보다 더 소중하게 여긴다 이건데 말 그대로 죽이기 전도된 상황 아니냐고. 산삼 세 뿌리를 엄마 아빠 전 남친 이렇게 세 명이 나눠 먹었다는 거 몇몇 댓글들은 웃긴다 이런 소리 하는데 저는 솔직히 많이 놀랬어요. 아니 도대체 누가 자식인 거야? 진짜 이건 아니지. 십일 대댓글. 그렇지. 이거 절대 웃을 일이 아니죠. 쓴이가 새 남친을 사귀었는데 만약 그 남자가 전 여친 아빠를 계속 찾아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끔찍하잖아. 십일 번. 근데 여기는 아무래도 여자들이 좀 많아서 그런 건지 남자한테 마음이 아직 있네 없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요. 글쎄요. 새 차에 저렇게까지 진심이라면 이것은 그냥 진짜 새 차 때문일 확률이 더 커 보입니다. 해서 딱히 지금은 문제될 게 없어 보이는데 나중에 그 남자나 쓴이에게 연인이 생겼을 때 이런 사실이 그 연인들한테 밝혀진다면 그때는 정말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아무래도. 십이 번. 아무리 다른 의중이 없다 해도 결혼할 남자 데려가기 전까지는 정리를 해야 할 거예요. 그리고 엄마한테도 이게 지금 얼마나 어이없고 또 황당한 일인지 여기 댓글들 다 보여주세요. 서로가 지금 당장 결혼할 사람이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아직은 문제가 안 되는 거겠지만 나중에 결혼할 사람 생기면 진짜 큰일 날 수도 있어. 특히 결혼 후에도 저래버리면 이건 정말 비극이죠. 그렇죠. <laughs> 만약 딸내미가 다른 남자랑 결혼했는데 어, 계속 전 남친을 만나는 건 그건 조금 어, 좀 위험한 느낌이 듭니다. 야, 참 별 희한한 일이 다 있네 진짜. 아무튼 쓰니 힘내요. 음, 감사합니다.